저 아주 오래전인데요. 혹시 강남 엄마 따라잡기라는 드라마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주 오래전입니다. 저는 강남에 살아본 적이 없어서 강남 엄마들은 어떻게 자녀를 양육하는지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드라마를 보면서 저는 요즘 엄마들이 자식들에게 엄청 올인하는구나 라고 보고 감탄했습니다. 드라마의 은, 이, 이, 임, 저기 등장인물은 이렇습니다. 세상적으로는 성공했지만 습관적으로 바람을 피우는 남편, 오로지 자식 성공을 위해서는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아내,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아들이 있습니다. 아내는 남편의 습관적인 바람 때문에 대판거리 싸움을 하고 이혼을 결심하다가 대학 시험을 앞둔 아이를 위해서 원수 같은 남편이지만 참고 산다는 드라마의 내용이었습니다. 아내는 자신의 삶을 포기하고 오직 자녀가 일류대학 가기만 한다면 나는 남편이 바람 피우는 것도 극복할 수 있다는 억척스러운 강남 엄마의 삶을 보면서 여성의 인생이 무엇인가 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요즘도 특정한 강남 엄마들은 자녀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열한 개의 과외를 시킨다고 합니다. 그러나 모든 강남 엄마들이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아이의 과외비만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하니 강남에 사는 엄마들은 남편의 외벌이로는 어림없는 일인 것입니다. 엄마들은 자녀의 과외비를 벌기 위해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외곽 지역에서 가사 도우미, 육아 도우미를 하면서 자녀의 과외비를 충당한다고 하니 강남 엄마 따라잡는 것은 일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강남 엄마들이 악착같이 자녀들을 위해 무엇이든 할 수 있어요 라고 팔을 걷어 붙이지만 우리나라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느끼는 행복지수는 오이시디 국가 중 최하위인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조사 결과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느끼는 풍요로운 물질적 만족과 교육 수준이나 생활의 전반적인 만족도는 아주 높았지만 주관적 행복지수는 오이시디 국가 중 최고로 낮았다고 합니다. 자녀들이 우리 부모 시대보다 훨씬 좋은 환경에서 자랐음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은 왜 행복하다고 느끼지 못할까요?
자녀들이 행복하다고 느끼는 기준은 물질보다 행복한 가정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부모님들의 연봉은 높아 생활의 수준은 높아졌지만 부부의 계속적인 갈등과 싸움은 아이들의 정서를 메마르게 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모가 자녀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은 무엇일까요? 일류대학에 갈 수 있도록 열한 개의 과외를 시키는 것일까요? 아니겠죠. 자녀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부모들은 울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는 아주 오래전에 아우구스티누스라는 여러분이 잘 아는 성 어거스틴, 이 고백록을 읽으면서 눈물을 흘렸던 대목이 있었습니다. 기독교인 어머니 모니카가 방탕한 아들을 위해 목 놓아 울며 매달리는 장면이었습니다. 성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 이야기는 누구나 한 번쯤 예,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굉장한 천재였습니다. 서양의 모든 철학과 사상, 역사, 이 아우구스티누스의 품을 떠나지 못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는 어마어마한 천재였습니다. 그는 십육 세에 수사학을 공부했고 이십 세 때 문법학과 수사학을 가르쳤으나 구 년간 마니교에 심취하여 진리를 찾았으나 찾지 못하고 마니교에서 나옵니다. 그는 한 여성과 십사 년간 동거하며 사생아를 낳았고 그가 회심하기 전까지 방탕한 생활은 계속되었습니다. 서른한 살 되기까지 극도의 방탕한 삶은 지속되었다고 하니 그 모습을 지켜본 어머니 모니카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모니카가 살아야 할 이유 단 하나, 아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들을 위해 눈물로 통곡하며 기도했던 것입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회심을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 돌아왔다가 다시 방탕하기를 반복하지만 모니카는 포기하지 않고 주님 앞에 나아가 아들을 위해 열렬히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모니카는 결국 아들이 주님께 완전히 돌이키는 회심을 보게 됩니다. 그의 회심은 하루아침에 짜잔 하고 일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내적인 문제로 고민하던 어느 날 집어서 읽으라 라는 내면의 음성을 듣고 읽은 것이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이었습니다. 그때 그는 자신의 죄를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의 회심에는 어머니 모니카의 눈물의 기도가 있었던 것입니다. 모니카는 기도만 했을까요?
아닙니다. 아들의 회심을 위해 그 당시 유명한 주교를 찾아가 아들을 한 번만 만나 신앙의 권면을 해달라고 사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주교는 매정하게 말했습니다. 다 쓸데없습니다. 지금은 마음이 교만해서 말해도 듣지 않으니 마음이 낮아질 때까지 기다려봅시다. 모니카는 그 말에 예배당 바닥에 엎드려져서 거의 실성한 사람처럼 통곡하는 모습을 본 그 주교가 떠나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어미가 저렇게 목 놓아 우는데 눈물의 자식이 어찌 망할 리가 있겠소? 모니카는 목회자의 그 한마디를 가슴에 품고 내 자식은 결코 망하지 않고 주님께 돌아, 돌아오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끈질기게 기도했습니다. 삼십일 세의 아우구스티누스는 주님을 깊이 만나 회심하게 됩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예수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한 후 자신 안에 있던 쓰레기 같은 정욕과 탐욕을 버리고 수많은 책들을 쓰게 되는데 그 유명한 행복론, 질서론, 독백론 등의 불멸의 가치를 지닌 작품들을 남길 것뿐만이 아니라 후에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와 장 칼뱅뿐 아니라 그의 신학과 사상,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게 되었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가 방탕한 삶을 살 때에 어머니 모니카는 아들의 영혼이 주님께 반드시 돌아오리라는 소망을 갖고 기도했던 눈물의 기도에 응답을 받은 후 오십육 세에 천국으로 환송하게 됩니다. 오늘 제가 서론으로 두 가정의 사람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자녀를 일류대학에 입학시키기 위해 어떠한 환경도 참고 살아가는 억척스러운 강남 엄마와 타락하고 방탕한 자식을 위해 눈물로 기도했던 모니카를 말씀드린 것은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오는 엘리 제사장과 한나의 두 믿음의 명문 가문의 자녀들을 말씀드리기 위함이었습니다. 명문 가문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을 한편 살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십이 절을 봉독하시겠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이스라엘에 아직 왕이 세워지지 않고 사사들이 나라를 통치하고 있을 때 엘리는 종교적 지도자인 동시에 정치적 영도자였습니다. 엘리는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는 믿음의 명문 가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믿음의 명문 가문에서 행실이 나쁜 아들들이 등장합니다. 두 아들이 행실이 나쁜 이유, 첫째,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행실이 나쁜 불량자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도 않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았으며 결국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대적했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의 집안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녀들이 자라고 있었으니 누구의 책임이겠습니까? 엘리 제사장이었죠. 두 아들이 행실이 나쁜 이유 두 번째입니다. 그들은 제사를 멸시했습니다. 불량자 아들들이 저지른 죄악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사무엘상 이 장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부터 그들의 행실은 이러했습니다. 제사를 드리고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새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냄비나 솥이나 가마를 찔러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을 달라 했고, 기름을 태우기도 전에 사환이 와서 날 것을 달라고 하는가 하면 안 주면 억지로 빼앗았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컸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환은 히브리어로 나아르, 사환, 종 이 뜻 외에도 저 소년, 젊은이라는 의미로, 의미로 있는 것으로 보아 제사장의 아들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은 제사를 드린 후에 율법에 의해 지정된 대로 헌물을 가지고 생계를 꾸려나가야 하는데 불량한 아들들은 제사를 드리기도 전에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먼저 강탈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두 아들은 제사에 대한 존중심도 두려움도 없이 하나님을 멸시한 것입니다. 두 번째, 믿음의 명문 가문 한나가 등장합니다. 십팔 절을 우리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엘리의 불량자들의 불경건한 행동과는 너무 대조적인 사무엘이 등장합니다. 사무엘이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 섬겼다는 짤막한 말씀 안에는 엘리 가문의 하나님의 심판이 필연적으로 이루어질 것을 예고하고 있고, 새로운 지도자 사무엘을 통해 이스라엘의 영적 회복이 일어날 것을 암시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엘가나와 한나는 매년 제사를 드리러 올라갈 때마다 사무엘이 입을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엘리 제사장에게 주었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그들에게 축복합니다.
한나가 사무엘을 낳고 하나님의 성소에 바치겠다는 서원을 변치 않고 성소에 바친 엘가나 부부에게 다른 후사를 주실 것을 간구했습니다. 이십일 절을 우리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불임으로 고통을 겪었던 경건한 한나에게 하나님은 사무엘을 주셨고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바치니 다섯 명의 자녀를 더 주신 것뿐만이 아니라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는 중차대한 임무를 맡게 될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되면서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으며 자랐습니다. 이십육 절을 우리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아멘. 두 아들이 행실이 나쁜 이유 셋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이십이 절을 우리 다 같이 봉독해 보실까요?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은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은 하나님의 성소에서 직무를 맡은 여인들이었는데 제사 후 식기를 세척하는가 하면 음식을 장만하는 일에 종사하였던 회막문 여인들과 이 두 아들은 동침하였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 두 아들이 회막문에 수종드는 여인들과의 음란한 행위는 이방 민족의 음란한 풍습이 이스라엘 민족사회와 제사장들에까지 전반적으로 스며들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타락했는가를 보여주는 장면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헌신된 여인들을 더럽힌 두 아들의 행위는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멸시한 행동이었고, 제사장의 아들로서 경건하게 살아야 할 그들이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악한 영향력을 끼친 장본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불량자들의 아버지 엘리의 명문 가문의 결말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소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제 아들들에게 아무런 영향력도 끼칠 수 없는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엘리는 너무 늙어서 아들들을 책망했지만 그 책망조차도 엄하지 못했습니다.
이미 타락과 방종을 일삼은 두 아들의 행위를 저지시키기에는 선을 넘어버린 것입니다. 두 아들의 범죄 행위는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대한 제사를 멸시하게 하였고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게 가볍게 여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성적으로 타락하도록 영향력을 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 제사장은 그들의 아버지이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지도자임에도 아들의 만행을 율법에 따라 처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엘리 가문의 엄중한 심판을 내리십니다. 삼십이 절을 우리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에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자, 삼십삼 절 하반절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자, 삼십사 절도 우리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둘이 당한 그 일이 네게 표징이 되리라. 그 시대 명문 가문이었던 엘리 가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절되리라는 예언인 것입니다. 이 예언은 사무엘상 사 장 십사, 십일 절에 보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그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또한 사무엘상 이십이 장 십팔 절을 보면 에돔인 도엑에 의해 세마포 에봇을 입은 엘리 제사장의 후손들 팔십오 명 모두가 죽임을 당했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 이십칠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봉독하실까요? 아비아달을 쫓아내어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을 파면하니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엘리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함이더라. 엘리 가문의 대제사장 아비아달은 솔로몬에 의해 대, 제, 대제사장직에서 파면을 당함으로써 엘리 제사장의 가문에 대한 예언은 모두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와 불순종하는 자를 판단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때로는 어느 가정의 자녀들이 이렇다 저렇다 판단할 때도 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자녀와 자손들이 교회를 다니며 예배 드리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가 불순종하며 살아가는가를 살피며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오늘 두 가문을 살펴보면서 경건한 사무엘과 타락한 제사장의 아들들의 영적 배경에는 무엇이 있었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엘리의 두 아들이 도덕적으로 종교적으로 타락하게 된 이유를 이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이십구 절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아멘. 가만히 살펴보니 엘리 제사장과 한나의 두 가문의 자녀들은 성소를 떠나지 않은 명문 가문의 자녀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이 도덕적, 종교적으로 타락하게 된 이유 첫 번째, 하나님의 성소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제물과 예물을 밟았고, 둘째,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보다 아들들을 더 중히 여겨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가장 좋은 곳으로 자녀들을 살찌게 하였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겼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할 때에 그들을 책망하고 훈계하지 못한 엘리 제사장을 지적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자녀와 자손들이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무시하고 악을 행할 때 우리는 그들을 말씀으로 훈계와 책망을 해야 하는 이유는 엘리 제사장의 절차를 밟지 말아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무엘은 어떠했을까요? 그가 신앙적이며 인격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경건한 부모들이 있었습니다. 매년 제사를 드리던 경건한 믿음의 가문 엘가나와 그때마다 겉옷을, 겉옷을 지어 사무엘에게 입혔던 한나의 기도와 사랑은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서 성결한 삶을 살도록 이끌어 주셨, 주었던 경건한 부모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첫째, 자녀들이 속히 거듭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자녀들이 아직 거듭나지 않았습니까? 거듭남은 다시 한 말하면 중생의 경험은 자녀들이 어릴수록 빨리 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몇 주 전에 최근에 케이비에스 추적 육십 분을 시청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중독사회 이 부라, 이 부의 프로그램, 프로그램으로 바카라 도박에 빠진 아이들이라는 주제였습니다. 현재 수많은 불법 도박 사이트는 해외에서 운영되고 있는데 이러한 불법 사이트를 통해 도박을 경험한 아이들 연령이 점점 낮아져서 이제는 십일 세부터라고 하니 얼마나 무서운 시대가 되었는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는 운영자들이 미성년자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스마트폰에 도박 사이트를 적극적으로 광고하여 아이들이 소액으로 도박을 경험하다가 그들이 중독에 빠지면 미성년자 아이들은 이천만 원에서 삼억에 이르는 빚을 지게 된다고 합니다. 놀라셨죠? 저도 상당히 놀랐습니다. 빚을 갚지 못하면 미성년자들에게 절도, 사기, 폭행, 성범죄까지 유도한다고 하니 실제로 도박 중독에 빠진 자녀들의 부모 마음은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겠습니까? 몸과 마음이 온전하게 자랄 청소년들이 이러한 도박에 중독되어 살아갈 의욕을 상실하게 하고 그들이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없게 만드는 것은 세상에는 여러 가지 불법한 사이트들이 만연되어 청소년들을 유혹하기 때문입니다. 추적 육십 분에서는 이러한 심각한 상황을 인지하고 아이들이 도박을 경험하지 못하도록 예방해야 된다고 하니 어찌 예방만 가지고는 되겠습니까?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동문교회 안에 있는 우리 모든 자녀와 자손들이 속히 거듭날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들은 모니카처럼 자녀를 위해 울며 기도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우리 자녀들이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언젠가는 주님을 만나게 될 거야. 아, 때가 되면 주님이 아시겠지 라고 생각하는 동안 우리 자녀들은 세상에서 수많은 유혹을 받게 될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자녀들의 영혼을 끌어안고 그들이 주님이, 주님을 만나지 못한 것은 바로 부모인 나 때문인 것처럼, 그래서 내 가슴에 형벌 받은 것처럼 우리는 고통하며 자녀와 자손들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미가 저렇게 목 놓아 우는데 눈물의 자식이 어찌 망할 리가 있겠느냐는 그 주교의 말씀처럼 우리들의 자녀도 반드시 주님께 마음을 돌이키고 예수님 믿고 돌아올 것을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자녀들이 깊이 은혜 받을 날을 우리들의 눈으로 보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악인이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돌이키게 하는 것이다 라고 어느 목회자의 한 말이 생각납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자녀들이 마음을 돌이켜 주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어릴 때 자녀들이 주님을 깊이 만나 회개하고 은혜 가운데 살다가 은혜가 떨어져도 쉽게 방탕으로 흐르지 않는 것은 성전의 한 모퉁이에서 계속 눈물로 기도하는 그 어머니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녀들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둘째, 부모인 우리가 먼저 진리와 성령과 은혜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를 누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자녀들이 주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부모된 우리가 먼저 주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진리를 양식으로 삼아 영적으로 강건하게 살아가는 부모의 삶을 통해 자녀들은 풍성한 삶이 무엇인지 보고 배우게 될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은 두 불량자 두 아들들에게 그러한 모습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이 주신 형통의 복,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의 복을 누리게 해주는 것이 바로 부모의 기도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명문 가정은 자녀들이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잘 보존해 줄 수 있는 화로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 깊이 사랑하고 하나님을 마음 깊이 경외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자녀들이 보고 자란다면 아이들 마음에 은혜의 불씨가 오래도록 가도록 덮어주는 화로 안에 있는 재의 역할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녀들이 뜨겁게 주님을 만나 회개했다 할지라도 부모인 우리가 사내 못 사네 하며 싸워서 집안을 얼음장같이 냉기로 가득하게 만든다면 자녀들이 받은 은혜의 불씨는 금방 꺼지고 말 것입니다. 그 은혜의 불씨가 식어진 자녀들의 마음은 뜨겁게 달았다 뜨겁게 달았다 식어진 쇠처럼 은혜를 받기 이전보다 더 강팍해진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러한 것을 볼 때 우리 믿음의 명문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 얼마나 부모의 기도와 사랑이 필요한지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결론으로 말씀드립니다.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이 행했던 일들이 우리 믿음의 가문에서는 일어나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무시하여 신령한 진리를 알려고 하지도 않았고 경건한 제사제도를 문란케 하여 재물을 강탈했으며 성소에서 봉사하는 여인들과 동침했던 그들의 나쁜 행실은 결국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의 가문에 벌을 내리셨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 삼십 절 하반절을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가정이 믿음의 명문 가문이 되도록 자녀와 자손들을 위해 기도하셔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축복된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녀와 자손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무시하며 경멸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도록 울며 기도해주는 우리 동문교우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